모란시장 장날 이의선. 성남 모란시장 사일 구일 오일장이 서는 날은 발걸음이 절로 이곳을 향합니다. 북적이는 인파 속 삶의 냄새가 나는 골목골목, 생선 고기 냄새에 군침 돌고 구수한 칼국수 김치만두에 마음까지 풀리죠. 각설이 공연 시작, 웃음소리 섞인 음악, 근심 걱정 싹 날려버리고 인생 뭐 있나요? 웃고 살아야지. 북소리 맞춰 덩실덩실 노인들의 주름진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어납니다. 살아보니 돈이 다가 아니더라. 사람 정이 최고여. 어느덧 세월은 흘러 머리는 희어지고 그래도 오늘 하루 마음만은 젊어집니다. 잠시 멈춰서 바라본 모란시장, 그 안엔 우리 모두의 인생이 있습니다. 모란시장 각설이 공연, 삶의 고단함도 잠시 웃음으로 채우는 시간입니다.
나는 사랑해. 외로움도 슬픔도.